구독 왜 안 해? 자, 오늘은 레, 왕자 레나타를 나옴과 동시에 갑자기 핫하게 떠오른 후레스톨 여군주 드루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루나라! 그 상대는 말퓨리온! 세나리우스님께서 날 승리로 이끄시리라.
이시노 알라 대드루이드여.
자, 멀리건은 여러분, 우리 후레스톨 여군주를 서치하기 위해 임시 보수 목수나 얼음이빨 광산 전, 정령, 전령, 점령 등을 들고 가야 해요. 그래서 다 바꿔줄게요. 네. 멀리건이 별로 좋지 않아요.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손님을 데려왔군.
아! 좋아졌어요. 예.
Job's done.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자, 얘나 나나 다, 다들 똑같은 덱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Job's done.
염두에 두면서 지금 이걸 쓰면은 이 친구가 늘어나기 때문에 다음 턴에서도 사실 쓸 수 있습니다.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어그로가 아니라 이게 후레스톨 여군주로 어, 사기치는 덱이죠. 이 덱 누가 만들었는지 저는 몰, 몰루? 몰루. 얘가, 얘는 지금 다 털어가지고 모든 것을 털어서 하수인들을 막 내고 있는데 저러면 안 돼요.
그의 통치에 청지물을
이렇게 비용 가장 높은 카드를 싹 뽑으면 후레스톨 여군주가 나와요. 그리고 이 우편환이 춤, 춤을 한번 딱 추면 동전이 딱 들어와요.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그럼 다음 턴에 동전 후레스톨. 캬! 완벽한 빌드업이 완성되었어요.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얘는 얘네들이 어차피 속공이기 때문에 정리를 할 것이죠. 정리를 안 하네요.
드로우를 하네요. 후레스톨 여군주를 찾고 싶다는 저 친구의 간절한 소망이 들어있는, 예, 모습이었고요. 저는 동전 후레스톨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필멸자들에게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거라.
캬! 이제 오른쪽에서 이제 오른쪽에서 오닉시아 나온다 하면 됩니다. 오닉시아 나온다.
이쪽이 길인가 봐요.
랄랄랄랄라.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얜 이제서야 임시 보수 목수 찾아가지고 이제서야 후레스톨 여군주 이제 뽑죠? 가장 높은 카드 가져와서 후레스톨 여군주 뽑는 거고. 근데 정리가 안 돼요. 어떡해 어떡해. 후레스톨 정리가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아, 정신자극.
부탁이니 내
아, 정리를 안 하겠단 마인드. 그럼 난 오른쪽에서 오닉시아 나온다. 랄. 자, 수중동물 변신으로 뽑으면 돼요. 아! 오닉시아가 있긴 있는데 얘 전턴에 뭐 냈지? 방울이, 정신자극, 가장 높은 거. 이러면 거풀을 뽑아올 수 있긴 한데 변신을 못하긴 해. 이거부터 보죠. 청동 날개. 청동 날개 달다.
지금 이 순간 또한 나의
이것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동안 나를 서, 섬기. 캬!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짜투리 고철 쓸 때가 있음.
네 주제를 알아라.
더러워. 캬! 어떡해, 어떡해 정리, 어떡해 정리할 거야, 어떡해.
필멸자들에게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거라.
헉, 딸깍까지 너무 무서워요. 발톱 분노 숙련자 하면 어떻게 돼? 나 지금 일곱 마리 다 나와 있냐?
이제 말짱해요.
그럼 일단 변신을 하고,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이제 말짱해요.
그런 다음에 여기 톡 치고, 아이고, 펌핑을 안 했네.
하이파이브!
네 주제를 알아라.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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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핑 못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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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laughs> 오른쪽에서, 캬!
모든 것이 내 날개
데스윙, 이 데스윙 너무 무섭고.
것이다.
어떡해, 어떡해. 카드가 하나도 안 남았네. 이거 데스윙 이, 사, 이, 이로 줘요? 십이, 십이로 줘요? 데스윙 뭘로 줘요? 십이, 십이로 줘요? 한번 볼까요? 실험 고고!
지금 이 순간 또한 나의 시간. 모든 것이 내 날개 아래 활활 불타오를 것이다.
캬! 우리 집 데스윙은 십이, 십이라고요. 캬! 아시겠나요? 캬! 캬! 우리 집도 데스윙이 있긴 있구만.
해전은 보물이.
왜 안 나가? 왜 안 나가세요? 저 왜 안 나가세요?
나의 필요성에 원칙을 준수한다.
데스윙이 하나 더 있나?
시간은 흐를지언정 꿈은 영원하노라.
어, 아, 세라세라 이세라. 나도 헬레 뽑아가지고 열라 날리고 싶다. 근데 헬레는 왜 안 줘? 굼. 굼 할 거 아니야? 어, 딴 게 있네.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한번 떠난다.
오, 굼도 아껴보겠다.
아니, 노드도름은 너무 많아요, 선생님.
이쪽이 길인가 봐요.
캬!
마경된 마법은 광기를 초래합니다.
가자! 가자! 라그나로스!
마경된 마법은 광기를 초래합니다.
가지마! 가자! 캬!
보고 싶을 거예요.
캬! 이게 후레스톨 도로이드, 요즘, 예.
루나라! 그 상대는 마예브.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임시 보수 목수 있으면 광산 점령원 넣고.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깊은 모습 강산 특 내 거임. 야! 너네! 너! 침묵하지 마세요. 채팅창에서 침묵 금지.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아니, 영어로 말 안 해도 되지. 한국 사람들이 알아들으면 되는데요. 자,
음, 그래요.
춤꾼이랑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람쥐. 춤꾼을 전턴에 내놨어야 이게, 이거 이번 턴에 이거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었네.
악마의 씨앗.
전턴에 뭐 했냐?
너는 절대 악마의 씨앗을 얻지 못한다.
다음 턴에 후레스톨 하고, 이거 어차피 그거 무덤, 무덤 안 하고 나온 애라서 하나밖에 없는 거는 크게 위협적이지 않거든요? 몇 턴 맞아줘. 어쩔 수 없어.
물을 흐려보자고.
연막. 없어라. 노, 노 중매. 있어, 노 중매. 노 중매. 중매 카드. 마지막에 걸리네, 하나. 저 친구 아봉해도 돼요? <laughs> 시끄럽네. 자, 후레스톨 들어갑니다.
필멸자들에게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거라.
에이, 삭제해. 아, 안 죽였어요. 살아있어. 그냥 메시지만 그거 한 거예요. 자, 그, 가자! 헉? 비밀요원 나가신다. 근데 용이 없다고? 가져와. 데서윙의 피조물? 근데 상대편의 덱에서 카드 복사할 게 없는데?
그래, 이러면 어떨까?
가져올 게 딱히 없는데. 뭘 가져와야 해?
비밀요원 나가신다.
뭐라도 가져와. 악담지! 정찰이 안 나왔네, 그러고 보니까. 잘가, 방울아! 기억할게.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방울이 꺼져라니! 어떻게 이렇게 잔인하게 얘기해?
방울이가 지금 한, 한 몸 희생해가지고 지금, 어? 악마의 자식을 날려줬는데 지금. 방울이한테 그렇게 심한 말 하지 마세요. 어머, 나 죽는 거 아니야? 죽겠는데?
죽은 자는 쉬지 않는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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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네 돌아오면 몇이세요? 오, 육, 십일, 십삼, 십오.
빨리 결정해야 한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킬각 나올 듯? 어머! 딱댐! 딱댐! 딱호! 어머!
이제 말짱해요.
어머!
바다에 복종하거라.
어머나 세상에. 꺄!